골반이 잘 움직이는데 이 골반이 이 무릎이랑 이렇게 통으로 같이 움직일 수도 있고, 또는 이 다리는 전체적으로 좀 고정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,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. 자, 여러분 백스윙을 할 때 무릎을 고정해야 된다, 이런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어, 무릎이 확 펴지거나 확 돌아가는 건 별로 좋지가 않아요. 어, 그런데 그 안에 속뜻이 있습니다. 그걸 확실히 알아야, 아, 이게 무릎을 고정하는 거고, 아, 이렇게 하니까 훨씬 편하네, 어, 훨씬 스윙이 어, 이쁘게 되네. 자, 간단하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요, 이 무릎을 고정하라는 건 결국에 이 고관절이 여기가, 여기 하지 회전이, 여기 하지 회전이 잘 될 수 있게 골반이 잘 움직이는데, 이 골반이 이 무릎이랑 이렇게 통으로 같이 움직일 수도 있고, 또는 이 다리는 전체적으로 좀 고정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 있죠, 여기 여기 접히는 부분, 접히는 부분이 이렇게 좀 접히면서 백스윙이 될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제 무릎의 방향이 보이시나요? 지금 무릎은 정면을 보고 있어요. 정면을 보고 있는데 제 골반은 이만큼 돌아갔죠. 사십오 도 정도 돌아갔어요. 무릎은 가만히 있는데 사십오 도 돌아갔어요. 사실 우리 다리에서요, 이 골반은요, 이 고관절, 여기는, 여기는 굉장히 많이 자유롭게 돌아갈 수 있는 곳이고요. 무릎은요, 이 안정적인 앞뒤로 움직이게끔 되어 있어요. 이 고관절이 회전이 많고 무릎과 발목은 합쳐서 뭐 많아봤자 십오 도, 이십 도? 근데 얘는 어, 한 사십 도가량 돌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백스윙 할 때 무릎 얘가 잘 안 움직이고 그냥 같이 가버리면 무릎이랑 발목에 부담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발이 떨어지면서 스웨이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고, 뭐 중심이 흔들리다 보니까 상체에 힘이 들어가요. 그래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우리가 뭔가 단단해져야, 단단해야 뭔가 밑에서 먼저 출발할 수 있고, 단단해야 중심 이동도 잘 될 수 있고, 뭔가 지탱이 잘 돼서 팔의 힘도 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그 단단함은 여기를 잡아라 하는 것이 이 골반까지 다 잡혀서 이렇게 백스윙 때 회전도 못하고 힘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무릎이 잡혀 있지만 여기가 이렇게 잘 움직여서 어, 진행이 되는 스윙을 얘기하는 겁니다.
보시면 무릎이 아주 조금 움직였을 거예요. 대신 여기는 굉장히 많이 움직였습니다. 고관절은. 그래서 이거를 좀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이 하면서 그걸 느끼기에는 좀 어려우니까. 자, 이 상태에서 골반에다가 이렇게 채를 올려놓고 체중을 오른쪽에 실으세요. 그 다음에 그대로 회전할 때 가급적 내 무릎을 내가 눈으로 지켜보면서 이렇게 회전을 할 때 무릎이 정면을 계속 보려고 해보세요. 이렇게, 이렇게, 그죠? 그러면은 옆에서 봤을 때 약간 기울기가 생기고 무릎은 이렇게 돌아가 있지 않죠? 네, 이렇게, 이렇게 체중을 실으면서 오른쪽 힙이 뒤로 좀 빠질 겁니다. 이렇게 왼쪽 힙은 살짝 얘가 빠진 만큼 살짝 앞으로 나올 거고요. 그리고 나서 왼쪽으로 이제 중심 이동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 자, 이때 이렇게 돌아갔을 때 여기가 잘 돌아간다면 또 엉덩이에 또 힘이 되게 잘 들어갈 거예요. 이 힙에 힘이 잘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됩니다. 엉덩이가 이렇게 빠져 있으면 엉덩이 힘이 잘 안 들어가요. 무릎을 고정했다고 해서 무릎에 가-, 막 힘이 들어가도 안 돼요. 여기가 잘 움직여주면서 엉덩이 쪽에 힘이 잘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기억하실 부분은 여기 고관절, 여기가 백스윙 때 회전하는 것이다. 물론 얘 혼자 회전하는 게 아니죠. 여기, 여기서도 이제 흉추에서 회전하죠. 근데 무릎이, 무릎을 지켜보면서 얘가 회전할 수 있게 해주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게. 요걸 기억하시고 연습하시면 어, 스웨이라든지 막 중심을 못 잡는다든지 막 틀어진다든지 상체에 힘을 못 뺀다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없앨 수 있는 단단한 하체를 가지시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. 오늘 제 레슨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